안녕하세요. 저는 망지, 저는 랑지입니다. 우리는 간단히 자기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먼지류의 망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과의 호랑이인 랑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둘은 마법사과를 먹으면 변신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마법사과가 없어요. 마법사과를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의뢰를 받고 마법사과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연필, 지우개, A4 용지, 그냥 종이죠. 그리고 여러 색깔의 색연필, 그리고 따는 도구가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마법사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사과 위에 있는 꼬투리입니다. 사과에 이제 커다란 몸집을 그려줄게요. 아, 망지와 랑지가 먹으려면 더 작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괜찮아요. 저 친구들은 하도 많이 먹고 마법사과여서 엄청 맛있으니까요. 이렇게 사과 모양을 잡아줬으면 여기 살짝의 느낌표 모양으로 빛을 표현해줍니다. 네, 이렇게 사과의 형태가 완성되었고요. 이제 다음은 따줄게요. 따는 재료를 가져올게요. 이제 따보겠습니다. 따는 건 신중히 해야 해요. 네, 정말 잘 딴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이 지우개로 연필로 했던 선을 슥싹슥싹 지워줍니다. 번지지 않게 조심조심. 마르기 전에 지우개로 팍팍 지워버리면 그림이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
이제 마법사과를 색칠해보겠습니다. 꼬투리 쪽은 가장 어둡게, 그리고 갈수록 조금씩 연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빛이 있는 쪽은 좀 더 밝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힘드니까 마지막에 지우개로 지워줄게요. 마법사과는 마법으로 만들어져서 색깔이 다양하답니다. 다음 색깔. 이렇게 두 가지 색 사이를 겹쳐서 색칠해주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으로 넘어간답니다. 그래도 잘 되지 않는다면 그 사이 색깔을 가져와 주세요. 네, 그 다음은 초록색입니다. 마법사과는 언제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게, 얼른 먹고 싶어. 네, 다음은 파란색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라색을 빼먹을 수 없죠. 이제 부족한 점을 찾아볼게요. 네, 여기 꼬투리 색칠을 안 했네요. 꼬투리는 갈색으로.
꼼꼼히 칠해줄게요. 네, 이렇게 마법사과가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빛이랑 가까운 부분은 지우개로 한번 쓱 밀어줄게요. 이제 조금 마법사과 같아졌어요. 이제 테이프로 코팅을 해볼게요. 테이프로 샥. 지우개 가루는 털어주고 붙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렇게 붙여줄게요. 아, 아까 말을 안 한 재료가 있었어요. 이번에는 가위입니다. 가위로 마법사과를 잘라줄 거예요. 그럼 잘라볼까요? 하지만 종이 전체를 들고 자르는 건 힘들기 때문에 근처 모양을 먼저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들고 자르기가 편하답니다. 네, 이렇게 마법사과가 완성되었어요. 응? <laughs> 이제 망지와 랑지에게 선물을 줄게요. 마법사과다! 마법사과야! 그러게, 진짜 탐스럽다. 나부터 먹을래. 아니야, 나부터 먹을래. 좋아, 내가 양보할게. 너부터 먹어. 어, 진짜지? 고마워. 그렇게 랑지가 마법사과를 먹었습니다. 엄냠냠냠, 어우, 너무 맛있다. 다음으로 망지가 마법사과를 먹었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냠냠냠냠. 과연 이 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둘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안녕!